차집땅 유튜브의 똑똑하게 청약하기 시리즈 여섯 번째, 2021년 새로 바뀐 생애 최초 특별공급 조건으로 아파트 청약 도전하기, 소득기준, 가점 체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통장도 가입했고 1순위 조건도 만족하셨다면 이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청약 신청을 해볼까 하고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보니 깨알 같은 글씨들이 너무도 많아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한 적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똑똑하게 청약하기 시리즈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도 내 집 마련을 위한 청약 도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1순위 자격 요건을 갖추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략을 잘 세워야 합니다. 청약에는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이 있습니다. 일반 공급은 일반적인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공급하는 것이며, 특별 공급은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사회계층의 주거 마련을 위해 일반 공급과의 청약 경쟁 없이 별도로 분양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특별 공급의 경쟁률도 엄청나지만 그래도 일반 공급에 비해 당첨률을 높일 수 있는 기회이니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별 공급의 종류에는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주택 구입, 기간 추천 등이 있으며, 요즘과 같이 부동산 관련 정책이 자꾸 변동될 때에는 자격 요건 등의 변화를 특히 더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를 위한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별도의 점수 없이 추첨제이고, 특별공급은 1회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건을 꼭 확인하셔서 좋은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소득요건 완화 등으로 청약의 기회를 확대하겠다고 2월 2일 개정 공포하였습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 청약 자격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말 그대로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에게 주는 공급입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세대원 모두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래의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 1순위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저축액이 선납금을 포함하여 600만원 이상이어야 하며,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은 세대주만 청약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국민주택일 경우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30%, 민영주택일 경우엔 160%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요건이 이번 2월 2일 개정으로 변경되어 아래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입니다. 국민주택의 경우 분양 물량의 25%에 해당하며 투기과열지구 내 분양가 9억 초과주택은 제외됩니다. 85제곱미터 이하 민영주택의 경우 공공택지는 분양 물량의 15%, 민영택지는 분양 물량의 7%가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에 배정됩니다. 다음은 2월 2일 개정으로 변경된 생애 최초 특별공급 소득조건입니다. 소득조건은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이 다르니 청약하려는 주택에 맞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국민주택의 경우 기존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00%에서 130%로 완화되었으며 민영주택의 경우에도 기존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130%에서 160%로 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선공급이라는 것이 신설되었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의 70%를 우선공급으로 하여 해당 월평균 소득 대상자로 우선 추첨하고 낙첨 시 나머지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의 30%에 일반 공급 대상자와 한 번 더 추가로 추첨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생애 최초는 신혼특공과 달리 외벌이, 맞벌이 기준 없이 왼쪽에 소득요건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 자산 기준입니다. 민영주택의 경우에는 별도의 자산 기준이 없으며 국민주택 공공분야의 경우에만 자산 기준이 적용됩니다. 건물과 토지 보유 부동산과 자동차 가액이 기준금액 이하여야 합니다. 부동산은 2억 1,550만원 이하이며 자동차는 2,764만원 이하입니다. 다른 조건이 다 되는데 자동차 차량 가액이 기준이 넘는 경우 지분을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추후 다른 영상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021년 2월부터 새롭게 바뀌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특별공급은 1회밖에 쓸 수 없으나 추첨이기 때문에 가점이나 저축액 등이 상대적으로 낮으시다면 당첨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해당되신다면 적극 활용하셔서 내 집 마련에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차집땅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